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생강이 몸을 따뜻하게 한다고 해서 매일 먹었는데 오히려 속이 쓰리고 혈압이 올랐다는 얘기요. 또 어떤 분들은 생강이 감기에 좋다길래 꾸준히 먹었는데 정작 감기는 잘 걸린다고 하시는데요. 이런 말들을 들으면 생강이 진짜 몸에 좋은 건가? 아니면 괜히 먹고 있는 건가? 걱정되실 수밖에 없죠. 오늘은 이런 오해를 싹 정리하고 생강이 실제로 어떤 질병을 예방하는지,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 꼭 필요한지, 기왕이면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극대화되는지 20년 이상 시니어 건강 분야에서 이야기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중간중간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힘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생강은 옛날부터 몸을 덥히고 기운을 돌게 하는 음식으로 유명했죠. 김치에도 탕에도 각종 약재에도 빠지지 않았는데요. 조선시대 의서인 동의보감에서도 생강을 속을 덥히고 담을 없애는 데 좋다고 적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통적으로도 인정받았지만 현대과학에서도 생강의 가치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연구가 미국 워싱턴 주립대학교에서 발표됐는데요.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몸속 염증 지수를 평균 30% 가까이 낮춘다고 밝혔습니다. 또 한국식품연구원 연구에서도 생강이 혈액 속 활성산소를 감소시키고 혈액순환을 돕는다는 사실을 발표했어요. 그러니까 예전부터 좋다고 한 이유가 과학적으로도 뒷받침되는 거죠. 그만큼 생강은 질병 예방 관점에서 매우 중요한 식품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생강의 7가지 질병 예방 효과를 하나씩 살펴볼게요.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유익한 건강정보 자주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감기 예방 효과인데요. 한국의대 연구팀이 실험한 결과 생강이 상기도 점막의 면역세포 활동을 25% 이상 촉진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쉽게 말해 우리 몸이 바이러스를 처음 맞닥뜨렸을 때 더 빠르게 대응하도록 도와준다는 거죠. 특히 따뜻한 생강차는 호흡기 점막을 보호해서 감기 바이러스가 붙기 어렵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환절기마다 감기에 잘 걸리시는 분들은 꾸준히 드시면 큰 도움이 돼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두 번째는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입니다. 심장 관련 질환은 중장년층에게 가장 큰 걱정거리인데요. 미국의 한 의학 저널 연구에서 생강을 하루 2g 정도만 섭취해도 혈중 지질 농도가 감소하고 혈액 응고 위험도가 평균 17% 낮아졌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나쁘고 손발이 저리거나 오래 서 있으면 다리가 붓는 분들께 정말 필수적인 음식이에요. 생강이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항암 효과입니다. 워싱턴 주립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결론이 상당히 충격적이었는데요. 생강 추출물이 암세포 증식을 최대 40% 억제하는 것을 실험에서 확인했습니다. 특히 진저롤 성분은 정상세포에는 거의 영향이 없으면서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억제하는 성질이 있어 의학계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어요. 물론 생강만 먹는다고 암을 100% 막을 순 없지만 일상적으로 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강력한 식품이라는 건 분명합니다. 네 번째는 치매 예방 효과입니다. 한국노화연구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생강 속 진저롤이 뇌신경세포를 보호하고 뇌 속 염증 반응을 감소시키는데 탁월했던 것으로 나타났어요. 실험쥐에게 생강 추출물을 투여했을 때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평균 28% 올라갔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중장년층에게 가장 무서운 질환 중 하나가 바로 치매인데요. 생강이 뇌를 맑게 해주고 신경세포를 지켜주는 작용이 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당뇨 예방 효과인데요. 이란의 의학대학 연구에서 생강을 8주 동안 꾸준히 섭취한 실험군이 공복혈당이 평균 12% 감소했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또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돼 혈당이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었고요. 혈당이 조금만 흔들려도 어지럽고 피곤한 분들, 당뇨 전 단계로 걱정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자연식품입니다. 여섯 번째는 관절염 예방입니다. 중장년층의 가장 흔한 통증이 무릎 허리 관절인데요. 온도 변화와 염증 반응 때문에 통증이 심해지는데 생강이 바로 이 염증을 낮추는데 탁월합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연구진이 발표한 결과 생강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관절염 통증 지수가 30% 가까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릎이 쑤시고 날씨만 흐려도 아프신 분들께 꼭 추천드리는 식품이에요. 일곱 번째는 간 건강 보호 효과입니다. 간은 우리 몸 해독의 중심인데 중장년층이 되면 기능이 떨어지기 쉽죠. 한국식품연구원의 동물 실험에서 생강 추출물이 간세포 손상을 억제하고 지방간 형성률을 20에서 25% 감소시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평소 음주가 잦은 분들, 피로감이 잘 쌓이시는 분들에게 유익합니다. 중요한 내용 계속 이어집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주변에 건강 필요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이제 생강과 최고의 궁합 음식 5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꿀입니다. 생강의 매운 성분을 꿀이 부드럽게 잡아주고 꿀의 항균 성분이 생강의 면역 상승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호흡기 건강에 특히 좋아서 감기 예방에 최고의 조합이에요. 두 번째는 대추입니다. 대추는 피로 회복과 혈액 생성에 도움을 주고 생강이 혈액순환을 돕기 때문에 둘을 함께 끓이면 피로감이 훨씬 빠르게 풀립니다. 세 번째는 레몬입니다. 비타민C가 생강의 항산화 성분을 활성화시켜 면역력이 배가 됩니다. 따뜻한 생강 레몬차는 감기 예방 조합으로 손꼽히죠. 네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의 알리신과 생강의 진저롤이 함께 작용해 혈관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줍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는 분들께 아주 효과적이에요. 다섯 번째는 양파입니다. 양파의 퀘르세틴과 생강이 만나면 항염 효과가 크게 증가합니다. 관절이 자주 붓고 열감을 느끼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반대로 최악의 궁합 음식 5가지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카페인 음료인데요. 커피나 차의 카페인이 생강의 순환 촉진 효과를 지나치게 높여 일부 사람에게는 두근거림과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매운 음식입니다. 이미 생강이 몸을 데우는 성질이 있는데 매운 음식까지 더해지면 위 점막이 과도하게 자극을 받아 위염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튀김류입니다. 튀김의 지방과 생강의 발열 성질이 만나면 소화 부담이 커져 속이 더부룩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네 번째는 술입니다. 생강이 간을 보호하긴 하지만 술과 같이 먹으면 오히려 간에 과부하가 생겨 독성이 증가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초콜릿입니다. 초콜릿의 카카오 성분이 생강의 자극 성분과 충돌해 속쓰림과 심박수 상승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번에는 특별 대상자분들께 알려드릴게요. 흡연자는 생강을 꼭 드시는 게 좋습니다. 흡연으로 인해 몸속 활성산소가 증가하는데 생강의 항산화력이 이를 줄여줍니다. 당뇨 환자도 생강 섭취가 도움이 됩니다. 다만 당을 넣어 차로 드시는 것보다 생강편을 물에 우린 뒤 조금씩 나누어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혈압이 높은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강이 혈액순환을 촉진하기 때문에 일부 사람에게는 혈압 변동을 일으킬 수 있으니 처음에는 소량부터 섭취하면서 몸의 반응을 확인해 주세요. 위염이 있는 분들은 생생한 생강보다는 충분히 끓여 매운맛을 줄인 생강차 형태가 더 안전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보관법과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생강은 물기가 닿으면 빨리 상하므로 키친타월로 물기를 제거하고 신문지나 종이봉투에 넣어 냉장 보관하시면 일주일 정도 더 오래 갑니다.
또는 갈아서 얼음틀에 넣어 얼리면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과다 섭취입니다. 하루 45g 이상 지속적으로 먹으면 속쓰림이나 심박수 상승을 느끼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항응고제 약을 드시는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오늘 핵심 기억하시면 됩니다. 생강은 감기, 치매, 심혈관 질환, 당뇨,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본인 체질과 현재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하는 게 중요해요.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